70년대를 팝음악의 황금기로 치는 그런 시각들이 많은 거는 60년대를 팝음악의 황금기로 치는 그런 시각이 있고요. 70년대야말로 이 대중음악의 가장 황금기다라고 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60년대에는 꽃망울이 완전히 잎이 확 벌어지기 전에 꽃몽우리와 활짝 핀 그 중간에 아름다움과 실험이 막 피어나는 그런 매력이 있던 시대의 음악들이 60년대고요. 70년대에 비해서는 되바라진 화려한 기술들이 다 개발이 되지 않았을 때이기 때문에 나름 소박하면서 에너지는 여전한, 그래서 슈퍼그룹들 중에서는 60년대 후반에 결성된 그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60년대 후반에 결성돼서 한 1, 2년 정도의 연습 기간 내지는 그 초보 신인 기간을 거친 다음에 70년대 활짝 개화를 한 거죠. 제가 태어난 해인 그 60X의 해, 얘기하려니까 갑자기 싫어서 <laughs> 해에는 예를 들면 뭐 딥퍼플이라든가 예스라든가 뭐 그래서 아니 한 해에 이런 슈퍼그룹들이 수십 팀이 결성이 됐다는 거야 라는 경악을 할 만한 숫자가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뭔 얘기를 하려다가 제가 일로 샜는지는 나중에 정신이 들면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하여간 그래서 얘기를 하려고 그랬군요. 70년대에 공연이 음반보다 훨씬 더 주를 이루던 시절. 그리고 음반이라는 건 뭐냐면 공연으로 다 충분한 활동을 하다가 야, 우리 기념사진 하나 찍지 않을래? 그래서 레코딩을 남겨놓는 개념에 불과했던 시절이 있어서, 그러다가 이제 그게 언제 뒤집어지느냐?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공연 수익과 맞먹을 정도의 돈을 벌어들이기 시작하자, 예, 저희는 거꾸로 아닙니까? 공연으로 수익을 올린다는 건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힘든 그런 실정인데, 그쪽에서는 엥? 음반이 공연하고 비슷할 정도의 수익을 올린단 말이야? 라는 것도 당시엔 대단했던 거죠. 어찌됐든 앨범은 그런 것이었고, 공연에서는 긴 호흡에 호흡에 호흡의 끝을 달리다 보니까, 기타 솔로를 10분, 20분을 <laughs> 신달지, 4분짜리 노래를 20분을 연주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일반적이었었는데, 명반 중에 명반 중에서도 가장 힘을 준 부분들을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 아무래도 대곡 위주로 어제 오늘 꽤 많이 나간 것 같아요.